예수는 알지만 예수를 모르는 당신을 위해 저희가 찾아갑니다.
첫 번째 방문 문화심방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프로심방러 김디.
반갑습니다. 저는 문화러버 이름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드디어, 아, 이게 얼마만이에요, 얼마만.
반갑습니다.
네.
아, 프로 심방러 김디님 문화심방으로 만나뵙게 되어 너무 영광입니다.
아, 그러게요. 이 문화심방 이거 저도 잊어버릴 뻔했어요. <laughs> 이게 그러니까 잠시 후에 돌아오겠다고 하고 지금 얼마만인지 모르겠는데, 아니 어쨌든 이제 새로운 또 우리 진행자와 함께하게 됐는데 이름이랑 한번 좀 본인에 대해서 좀 소개를 좀 한번 해주실래요?
아, 너무 오랜만이잖아요. 그죠? 어, 아, 네. 아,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이름이 이름인 이름이라고 합니다.
네.
제가 실명 이름이에요.
실제 이름이 내 이름 맞아요.
네네. <laughs> 네, 이름 이름이고요.
아.
그래서 여러분들이 절대 잊지 못하시도록 <laughs> 부모님이 지어주셔가지고 제가 임이름이라고 하고요. 저는 문화 러버. 그래서 문화를 너무 좋아하고 문화 사역이 꿈인 그런 친구고요. 시즌2의 새로운 MC로 또 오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너무나 반갑습니다.
아, 환영합니다. 야, 옛날에는 저희가 이제 D로 끝나는 저는 김디, 또 같이 진행했던 분이 이제 박디 디자이너여서, 근데 이제 러버라고 했는데, 네, 그 문화를 사랑해서 러버인가요?
아, 네. 아, 네네. 네네. 러버. 네, 문화 사랑꾼이고요.
네.
<laughs> 아, 문화 너무 좋아하고 제가 꿈이 문화 사역자여가지고 에, 뭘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문화 사역자가.
아, 꿈이 문화 사역자. 꿈을 이뤘나요?
아, 지금 이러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게 문화 사역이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네, 그렇습니다.
아, 이루고 있죠. 아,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네. 그러면 문화사역이 꿈이면은 문화사역자인 제가 좀 나름대로 그래도 이렇게 선망의 대상인가?
아, 또 이거 노리고 질문하신 것 같은데 또 저희 스승님과 또 아, 그러니까요.
아, 이거 대본에 없는 겁니다, 이거. 네, 네.
아, 굉장히 당황스럽네요. <laughs> 스승님과 같이 또 문화 사역을 할 수 있어서 너무 감회가 새롭고 제가 진짜 문화심방 애청자거든요. 아, 진짜 장난 아닙니다.
아, 또 여기 스승이라고 또 밝혀가지고, 네. 어쨌든 저희가 예약당해서, 네, 만난 아주 제가 관심 있게 지켜보는 아주 재능 있는 또 친구하고 좀 이거를 하게 돼서 좀 반갑고, 혹시 또 시즌 1을 못 들으신 분들도 있을 수 있으니까 여기 이제 가면 제 이제 시즌 1 문화심방이 있어요.
<laughs> 그쵸. 네네. 아, 네네. 접니다, 여러분. 그럼요, 그럼요.
꼭 들어보시면 좋겠고, 네.
네네.
저는 이제 마컷 설립자이자 나의 미래 공작소의 이제 대표로 있으면서 김디의 마이덴이라고 하는 지금 유튜브 채널을, 네, 운영하고 있어요.
음.
김디의 마이덴은 꼭 유튜브 채널 이름만이 아니라 제가 하고자 하는 어떤 공간, 네, 어떤 그런 이제 상위성 있는 이름이고요.
음.
그래서 이제 문화사역자로서 아까 이름이가 꾸민 문화사역, 네, 길을 한 지금 한 20년 넘게, 네, 20년 넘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저의 미래십니다. 어.
그냥 아저씨예요.
네네.
네, 교회 다니는 아저씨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laughs> 꼰대가 되고 싶지 않은, 예, 아저씨.
중요하죠. 꼰대가 되고 싶지 않아 아저씨 진짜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젊은이들에게 꼰대라고 불리고 싶지 않은 그냥 교회 열심히 다니는 아저씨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젊게 사시잖아요, 김디님.
젊게 살려고 노력을 하죠.
누가 요즘 시대 아저씨가 유튜브하고 팟캐스트 합니까?
많던데? 엄청 많던데?
아, 맞아요. <laughs> 사실 맞아요.
할머니 할아버지도 엄청 많이 하던데.
할머니 할아버지도 하셔가지고 제가 너무 늦게 뛰어들었어요, 유튜브 시장을. 네네.
아, 그렇군요.
아, 네. 아니, 근데 김디님, 저 솔직히 좀 서운한 게 문화심방 꾸준히 하실 것처럼 해놓고, 아니, 어떻게 7화를 <laughs> 마지막으로 개편 공지하시고, 아니, 진짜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저 청취자였는데 진짜 좀 서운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말을 하면 좀 길어요. 어쨌든 제가 금방 돌아오려고 했는데 금방 돌아오지 못하는 여러 가지 이제 <laughs> 상황들이 있었고 저도 보니까 벌써 3년이 됐더라고.
네네. 아, 진짜 3년이 넘었죠.
그러니까 난 3년이 넘었는지 생각도 못했고 이제 이거를 이제 같이 하는 이제 팀이 있다 보니까 이제 그 팀들이 이제 여러 가지 상황들이 안 돼서 이제 이제나 저제나 좀 이거 언제 할까 하다가 드디어 이제 이름이를 만나고 좋은 또 예, 같이 이제 하게 돼서 정말 기쁩니다.
그쵸. 네네. 문화 러버가 맞습니다. 저 애청자인 거 알고 계셨어요?
몰랐지. 아, 그러면 좀 더 나한테 빨리 빨리 좀 돌아와 달라고 좀 얘기를 좀 하지 그랬어.
<laughs> 그때 안 친해가지고 몰랐던 사이여가지고 소심하게 유튜브에 댓글로 기다릴게요.
아, 그랬구나.
빨리 시즌2로 돌아오세요 했는데, 뭐가 없더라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목소리만 이제 들어서 이제 나중에 우리가 영상으로도 나가겠지만 소심하다라는 말은 이름이랑 안 어울리는 전혀 그런 단어인 것 같은데.
네네. 연락할 방법을 몰라가지고 연락을 못 드렸습니다.
아, 그랬구나. 연락처를 못해서 몰라서.
아니, 그래도 김디님이랑 이렇게 스승과 제자로 알게 돼가지고 사실 좀 야망이 있었거든요.
네.
아, 문화심방 MC 나도 좀 해보고 싶다. 아, 좀 내 끼를 발산해보고.
그랬구나.
<laughs>
어떻게 보면은 그걸 위해서 이 하나님이 좀 이렇게 이걸 기다리기, 지금 이때가 정확한 타이밍이 아닐까. 이름이가 함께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아, 네네.
어쨌든 애청자에서 이제 MC로 드디어 만나게 됐네요.
아, 네네네. 승진했습니다, 여러분.
아, 어쨌든 이게 너무 늦게 찾아뵈서 정말 죄송하고요. 그래도 지금 이제 다시 이제 시즌 2 문화심방 팟캐스트를 시작했으니까 이제 좀 더 성실하게 그리고 또 재미난 내용들로 해서 제가 유튜브에서 좀 담지 못하는 이제 그런 유튜브라는 그 생리가 되게 이게 영상이 짧아야 되고 또 영상이 나가니까 좀 내가 부담스럽더라고.
맞아요. 아직 싫어.
그러기도 하고, 근데 솔직히 말하면 제가 이쪽 뭐 이 업계에서 약간 외모가 좀 되는 편이긴 해서 영상물이 좀 맞긴 한데, 네, 그래도 어쨌든 <laughs> 내가 좀 낯을 가리고 하니까 그래서 이제 좀 더 자주 그리고 꾸준하게 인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laughs> 아, 네네.
죄송합니다. 이제 돌아와서.
아, 네네.
네.
아, 저도 이 문화심방의 문화 러버로서 다양한 문화들을 이제 재밌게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이제 시즌 1을 혹시나 안 듣고 제 팬들만 또 시즌 2부터 정주행할 수도 있으니까 시즌 1에 대해서 좀, 그리고 문화심방에 대해서 좀 어떤 프로그램인지를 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게요. 일단은 뭐 이제 이 팟캐스트라는 어떤 그런 특징이 또 있는 거, 요즘에 디지털 세대고 또 대부분 이제 온라인이나 디지털로 소통을 많이 하게 되니까 이제 저도 이제 문화사역자로서 나름대로 이제 기독교 관점을 가지고 여러 가지 문화예술에 대해서 그런 기준들이나 그런 curation을 좀 이제 해줬으면 좋겠다 이런 이야기들이 있었고, 기존에 있었던 어떤 교회에서의 보통의 어떤 신앙에 관련된 이야기들을 일상과 어떤 그런 이제 문화예술과 잘 접목시켜서 풀어서 좀 이렇게 이야기해주는 방송이 있었으면 좋겠다.
맞아, 맞아.
그리고 또 제가 이제 그런 면에 관심이 있고 또 그러한 일들을 하는 사람이니까 그래서 좀 이 팟캐스트를 통해서 다양한 문화예술과 사회 전반에 걸친 여러 가지들을 재미있게 좀 신앙이라는 것과 잘 접목해서 여러분들하고 이야기를 해주고 싶어서 중요한 건 이제 같이 진행할 수 있는 좋은 이제 우리 진행자를 나타나기를 이제 기다렸고, 시즌 1에서도 참 잘해주셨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진짜 차분하게 잘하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잘 해주셔서 잘 마무리가 됐으니까 이제 시즌 2는 조금 더 다르게, 이제 진행자가 바뀌었으니까 저도 이제 벌써 목소리가 좀 더 지금 올라가 있어요.
네. 네.
시즌 1을 들으면 되게 차분한데 <laughs> 나도 모르게 이제 목소리가 약간 지금 이제 <laughs> 톤이 올라가 있거든요.
아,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좀 소통하고 싶어서 이런 채널을 만들게 됐고, 그래서 문화를 심방한다. 그리고 또 여러분들을 우리가 이제 이 팟캐스트를 통해서 심방 가겠다. 그리고 찾아가겠다.
심방하겠다.
여러 가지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곳을 내가 찾아가서 이제 여기서 또 여러분들 얘기하고 또 여러분들을 만나러 가는 또 심방. 그래서 다양한 좀 이렇게 두 가지 이중적인 의미가 있어요. 심방이란 말. 그래서 문화 심방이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그래서 좀 기대를 또 시즌 2 많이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너무 좀 기대가 되고요. 좀 이런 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요즘 청년들 문화에 관심이 많고, 근데 그거를 어떻게 기독교적으로 좀 해석하고, 내가 좀 그거를 삶에 좀 적용하고, 이런 것들이 좀 중요한데, 그렇게 좀 가이드가 안 되니까 어렵게 느껴질 때도 있는 것 같아요.
뭐가?
막 괜히 이분법적으로, 아, 이거 봐야 되나?
맞아.
이거 안 봐도, 보면 안 되나? 막 이런 걸로만 자꾸 나뉘어지니까 좀 더 심도 있는 좀 얘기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좀 시즌 1이랑 시즌 2가 그래도 좀 다를 것 같아요. 물론 제가 와서 또 시즌 2가 <laughs> 다르겠지만 혹시 좀 시즌 2의 방향성이 좀 있으실까요?
그렇죠, 그렇죠. 크게 시즌 1이랑은 달라질 건 없는 것 같은데 일단은 진행자가 바뀌었으니까 분위기가 좀 다르겠죠?
아, 네네.
네, 그 분위기에 맞춰서 가야 되고, 조금 더 시즌 1에는 이제 하나하나 분야를 조금 더 이제 기독교적으로 해석하고 좀 거기에서 좀 이렇게 이야기해주는 그런 좀 약간은 진지한 분위기가 좀 더 있었다면 시즌 2에는 조금 더 일상의 삶의 부분에 좀 더 이걸 좀 어떻게 녹여갈까? 그리고 좀 더 라이프 스타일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더 다양한 분야.
오.
그때는 이제 저희가 책, 영화, 음악, 예술 이런 분야로 돌아갔는데 지금은 사회 전반적인 것도 얘기할 수 있고 신학적인 이야기도 우리가 편하게 그냥 신학적인 이야기도 그냥 편하게 얘기할 수 있고, 근데 그거는 모르겠네요.
맞아, 맞아요. 오. 신학이요?
<laughs>
편하게 얘기할 수 있는 게 신학적인 얘기가 맞나요?
그래서 또 다양한
아, 다양한. 좋습니다.
이야기들을 그냥 수다 떨듯이 유튜브라는 채널에서 좀 깊이 들어가지 못했던 부분에 대해서 더 좀 얘기들이 다뤄지면 좋겠다. 개인적으로는 좀 이 팟캐스트가 저하고는 좀 더 맞는 것 같아요.
맞아요.
우리 얘기가 그래도 좀 할만하면 유튜브는 끝나.
<laughs>
할만하면 끝나고 또 하다 보면 길대.
그럼 여러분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네, 거기에 맞는 걸 하고 이 팟캐스트를 통해서 또 이게 좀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딥도 하고 좀 이렇게 편하게 좀 여러 가지 얘기들을 좀 깊게 재미있게 나눠보고 싶어요.
<laughs> 좀 더 딥하게 들어가는. 편하게?
네.
네. 시즌2가 좀 기대가 되는 것 같아요. 물론 제가 와서 기대가 되는 건 아니고요.
아니요.
<laughs>
난 이름이랑 함께해서 좀 기대가 돼요.
아, 네네.
우리 문화러버 이름이.
네, 문화 러버가 함께 있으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 이제 자연스럽게 저희가 시시콜콜한 또 여러 전반의 문화들에 대해서 저희가 좀 심방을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많은 크리스천 분들이 이제 문화심방 들으시면서 인사이트를 좀 많이 얻어 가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네, 그러기를 좀 원합니다. 제가 뭐 엄청난 지식이나 이런 게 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제 그런 것들을 어떻게 누리고 즐기고 어떻게 좀 우리가 받아들이고 해석하고 이런 부분에 대한 여러 가지 인사이트들을 여러분들이 좀 받아가셨으면 좋겠고 그냥 재미있게 또 들으시면서 유익한 방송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출퇴근 시간에 팟캐스트나 유튜브 다 올라가니까 편한 매체로 이제 많이 들어주시고 여러분 댓글과 좋아요 많이 <laughs> 부탁드립니다.
그렇죠. 네, 이게 뭐 약간 압축된 영상으로 또 유튜브에도 올라가죠.
네네, 편집자가 열심히 해주면 아마 될 것 같습니다. 무언의 압박 중. 네, 그렇게 하고 있고요.
네.
저희가 또 여러분들이 좀 호응을 많이 해주셔야 제가 안 잘리고 끝까지 갈 수 있지 않을까.
누가 보면 내가 이거 뭐 이렇게 자르는 사람인 줄 아는데, 네.
<laughs> 여러분 도와주세요. 말하고.
저는 스스로 그만두지 않는 이상은 잘리는 경우는 없습니다.
<laughs>
잘리는 경우는 없고, 그래서 그래도 좀 반응이 좋아야 우리 이름이 문화러버 이름님이 힘이 나서 또 이렇게 하니까 그래도 하는데 재미없으면 또 금방 안 한다고 할 수 있거든요.
아, 네네. 그쵸. 신나서 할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러니까요.
예, 여러분들이 그러면 또 이제 시즌2 또 한 7회 8회로 끝나고 3, 4년 후에 이제 또 시즌 3가 진행자가 오면 올 수도 있는데 여러분 그러면 제 나이가 몇 살인지 아십니까?
아, 이 무풀이 너무 제일 무서워요. <laughs> 아, 최악이죠. <laughs> 말하지 마세요, 말하지 마세요.
네. 안 돼요.
거리감 느껴지시니까.
그러니까 이거 끝까지 좀 갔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네. 끝까지 갈 수 있도록 좀 여러분의 많은 관심, 호응 부탁드리겠습니다.
맞아요. 관심과 사랑 부탁드려요.
아, 네. 그럼 저희는 첫 번째 에피소드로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
아, 끝난 건가요, 이거?
프롤로그니까, 짧게.
아, 그래.
프롤로그니까. 예.
뭐 근데 이렇게 끝내도 되는 건지 잘 모르겠네.
아, 네. 괜찮습니다. <laughs> 걱정하지 마세요.
괜찮은 건가? 아, 네, 좋습니다. 저는 그냥 진행자 그냥 잘 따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네네네.
우리 이름이에게.
걱정하지 마시고 따라오시면 됩니다.
좋습니다.
네, 그럼 저희는 공식적으로 문화심방 시즌 2 첫 번째 에피소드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는 알지만 예수를 모르는 당신을 위해.
저희가 계속 문화심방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프로심방러 김디.
문화러버 이름이었습니다. 다음 화에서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 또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